이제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두둔 두둔. 자, 거상 <laughs> 손, 흥, 아, 흥민 천혜입니다. 자, <laughs> 자, 거봐. 이렇게 해서 이게 우리는 은근히 이게 다 참여율 되게 높은데, 아, 좀, 어, 저, 다들 그냥 이렇게 꼭 이렇게 강압적으로 안 하면, 검열을 안 하면 이렇게 참여를 안 해. <laughs> 자, 그럼 첫 번째. 따단. 자, 밸런스게임 첫 번째. 올풀보. 이 풀보와 똥보 논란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맨날 씨 이걸로 싸우면 안 돼. 장수마다 이런 거 말고 올풀보. 단 한 개의 스탯이라도 실수가 있으면은 바로 삭제하고 다시 만들어야 되고, 오로지 진정한 풀보텟, 모든 전설, 천왕, 명왕, 코끼리, 그 다음에 주술까지 다 풀보를 하-, 해야 되는 거. 그 다음에 똥보는 올똥보. 그래서 사천왕, 명왕만 있단 거 아니고 똥보의 기준 그냥 싹 다 전설 장수까지 해가지고 싹 다에다가 모든 레벨은 그냥 백팔십 렙 이하로 할게요. 그래서 제가 백팔십 전직 기준으로 하니까 전설 기준으로 노백 사백이십삼 개 이하, 천왕 기준으로 사백사십이 개 이하, 그 다음에 명왕 기준으로 삼백구십구 개 이하가 똥보입니다. 자, 올똥보예요. 올 천왕, 올 명왕, 올 전설. 이, 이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의견 내세요. 빨리 조용해지지 마세요. 어. <laughs> 아, 올똥보, 올똥보. 거의, 그쵸. 거의 다 올똥보가 좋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저기 두 명 반골 두 명인데, 자, 올풀보. <laughs> 올풀보 두 명 누구예요? 자, 요즘은, 어, 똥보가 메타인 것 같다. 음. 아, 잠시만요. 하날님, 밸런스 게임에 그런 거 없습니다. 극단적인 거예요. 원래 밸런스 게임은. 그렇게 적당히 타협할 수 없습니다. 올풀보, 올똥보. 자, 한 개 스탯도 포기하지 않는 올풀보, 아니면은 모든 천왕, 명왕, 전설, 똥보. 음, 자, 그래 대부분, 어, 똥보죠, 똥보. 저도 아마 올 똥보일 것 같아요. 자, <laughs> 행복님 그, 아, 풀보요? 하날님?
오케이, 오케이. 오. 그래요. 아, 역시 <laughs> 유키님도 올풀보. 아, 씨. 확실히 고수거나 변태. 자, 자 지금 변태 세 명 검열, 검열됐죠. 자, 행복님, 그다음에 <laughs> 삭감매님, 그죠? 역시 변태 같았어. 유키님. 자, 결론. 어, 소수의 변태 올풀보, 정상인들은 올똥보다. 저도, 저도 올똥보로 선택하겠습니다. 자, 올똥보 첫 번째. 자, 두 번째. 따단. 아까 우리 계속 떠들던 거죠? 자, 시골섭. 자, 시골섭 기준은 나홀로 사냥, 나홀로 자급자족 해야 되고 초보자템 못 구함, 상단 들어가도 상챗에 거의 나 혼자 떠드는 수준. 근데 폭군은 없다는 전제. 고인물들 신규 유적에 그래도 친절하다. 그리고 도시섭. 매일매일 대기열뜸. 캐릭터 생성 제한 걸려서 원클만 가능. 상제 캐릭 못 만들어요. 인기 사냥터 클전 때문에 사냥 속도보다 클릭 속도가 더 중요함. 상단 자리 꽉 참. 신규 성 구입 불가. 아, 이 정도는 돼야 밸런스 게임이지. 자, 빨리 의견 내보세요. 저는 이제 정리하면서 마음의 이 선택은 얼추 했는데 또 여러분들 의견을 듣다 보면 바뀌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도시섭 한 분 나오셨고, 허수님. 자, 아, 도시. 어, 그, 자, 지, 지금도 쌉시골 서비라. 어, 지금도. 아, 도시 한번 가자. 시골 서버. 시골 서버. 어, 저런 밸런스면은 시골이 나을 것 같다. 시골 서버 가서 자급자족 할랍니다. 어, 그죠? 어, 요 기준이면은 지금, 근데 지금 여러분 여기서 생제 걸렸고 원클만 가능하고 지금 이거 거의 백주현 얘기잖아요. 저는 여기는 지금 백주현 생각하면서 만든 거고, 여기는 이제 신구 사건 빼고 이제 뭐 태왕, 단군, 뭐 세종 요런 데 생각하면서 만든 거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시골 <laughs> 근데 자기들은 지금 다 도시에 있어. 음, 아, 그래 원래 도시 살면서 항상 아, 현질 가능하죠. 둘 다 현질 가능합니다.
아, 행복지수가 낮은 걸 보면 그러면 현실에서도 귀촌을 꿈꾸듯 귀농을 꿈꾸듯 우리는 대부분 귀농을 꿈꾼다 로 정리하면 될까요? <laughs> 아, 여기 지금 밸런스 게임에 봉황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봉황은 없어요. <laughs> 아, 그러면 확실히 지금 도시 서비 그래도 좋다라고 깨달음을 얻은 분들이 소수 있지만 대체로, 어, 귀농을 꿈꾸는, 어, 분들이 많은 걸로. 근데 제 취향도 저는 이미 지금 현실에서도 이 지방에 사는 사람인데 되게 행복하고 시골 봉섭에서 시작해서 지금도 행복하게 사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약간 요쪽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저의 선택은 시골. 근데, 어, 도시가 진짜 깨달음을 얻은 저, 어, 현명한 분들이 몇 분 계신다 정도로, 어, 요거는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따단. 자, 포만감. 평생 마늘만. 그거 아시죠? 마늘 메타. 그 포만감 영에서 사냥 한번 클릭하고, 한번 먹고 사냥하고 클릭하고 사냥하고 <laughs> 클릭하고, 그 다음에 근데 이 무게 부분은 해결된 상태예요. 그 다음에 평생 반계탕만. 그래서 승전국 이딴 거 없습니다. 승전국으로 먹는 거 아니에요. 요거 지금 반계탕, 어, 분들 이거 지금 사 먹는 거예요. 승전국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중국 아닙니다. 어, 중국 대만 승전국이 아니라 나는 지금 승전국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 뭐야 저기 유기전에서 반계탕 사 먹어야 됩니다. 음? 음, 닭전이다. 닭 마늘이다. 어. 반계탕만 <laughs> 먹으면 초반에 다 접어야 된다. 아, 아, 돈 벌 거면 마늘이다. <laughs> 아, 자, 이게 마늘. 크크. 아, 유키님은 마늘 먹어본 적 한 번도 없으시죠? 아니, 고인물들은 마늘 안 먹어봤을 것 같아. 아, 배고프다고 말뜨기만 해도 신고 갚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어. 아니, 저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반계탕을 먹긴 하는데 지금은 승전국이니까 반계탕이 넘쳐서, 그리고 이제 궁중타락죽을 제공해주는 동생이 있어가지고 어, 포만감에 대한 고민을 한 번도 해보지 못했는데 우리 서민분들의 이 마늘 메타를 듣고 눈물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반계탕, 아, 이 가오가 있죠. 어떻게 또 계속 배고파하면서 사냥을 합니까? 저는 평생 반계탕. 자, 그래서, 그래서 상단 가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상단 가입해서 궁중 타락죽 얻어먹자로 결론 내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 따란. 자, 매마. 방송 키고 해도 신고 안 걸림. 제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방송 키고 매마 클릭해도 합법적이어서 에이케이에서 인정한 상태로 가정합니다. 단 부분 컨트롤, 뭐 그러니까 이 매마 손컨 논란 나오면은 이 뭐야 뭐 사실 뭐 규정으로는 아니지 않냐라는 식으로. 근데 이제 그런 거 없고 그냥 에이케이에서 인정했다. 그리고 다른 부분은 아니고 그 세팅 잘해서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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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끝나는 매마. 자, 손컨 현재 에이케이에서 제공하고 있고 예약 시전, 즉시 시전 다 잘 되고 큐더블유 다 쓰고 그 외에 모든 거 손컨. 음, 당연 그런 매마지. 손컨 매마. 이거 은근히 이걸 갈려요. 사람이 <laughs> 가오가 있지. 손컨 해야죠. 저런 매마 안 쓰는 게 이상한 듯. 그러면 무조건 매마. 어, 매마. 당매마. <laughs> 음, 손컨파. 어, 매마. 자, 요거는 딱 반반 갈리는 것 같네요. 이게 은근히 저는 이거 반반 갈릴 거라 생각했어요. 이게 아닌가? 잠깐만. 아, 아니다, 아니다. <laughs> 아, 마늘 얘기 그만하세요. <laughs> 마늘 먹는 숫자가 더 많을 것 같아. 아, 아, 제 기준은, 저는 이거는 개인 취향인 것 같은데, 어, 시청자분들은 대부분 이제 매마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 어, 쓸 수 있다면서, 그쵸, 그게 맞는데, 저는 좀 제가 성격이나 이제 좀 스타일이 손컨을 안 하면은 좀 졸려요. 이게 좀 저는 게임하다 조는 게 진짜 너무 이 수치스럽달까? 약간 좀 그럴 바엔 잔다 주의여서 저는 이제 손컨을 하면서 재밌어졌어요. 근데 옛날에는 에이케이가 너무 불친절해서 큐더블유 이런 것도 없을 때는 손컨을 진짜 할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제 기준에서는 손컨을 그래도 할만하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손컨을 한 표 어, 하겠습니다. <laughs> 매마인 대신 졸립다. 손컨인 사람. 어, <laughs> 손목 터널 증후군 와서 손이 덜덜 떨린다. <laughs> 아, 그거는 이제 건강으로 넘어가면 무조건 매마잖아요. <laughs> 손목 나, 손목 나가면 무조건 이제 그 매마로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일단 요, 오늘은 여기로 하고 다음에 좀 더 요 주제 극단적으로 가볼게요. 매마면은 언젠간 걸려서 캐릭 날라간다. 손컨, 손가, 손, 손목 박살난다. 언젠가는 손목에 장애가 생긴다 정도로 그럼 한번 가볼게요. 아니 그, 그런 거 아니에요. 손컨으로 손목이 나간다라는 걸 전제하면 매마도 캐릭 언젠가는 정지 먹는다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걸 해줬잖아. 아, 그래요. 그런 식으로 나중에 넘어가 볼게요. 매마인 대신 마늘 먹기, 손컨인 대신 반계탕 먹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자, 그러면 다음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따란. 자, 요거는 그냥 제, 어, 제가 초, 어, 뉴비분들 기준이에요. 그냥 요, 요거는 어, 저희 밸런스 게임 할 때 맨날 자극적으로만 할 수 없으니까 뉴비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갔으면 좋겠어서, 요거는 이제 만약에 경험치는 바닥 수준 아니고 어느 정도 성장할 수 있는 사냥터, 경험, 경험치 사냥터는 상제도 바닥 수준 아니지만 그, 아, 경험치는 바닥 수준이 아니지만, 아, 상제는 바닥 수준이 아니지만 상제 사냥터와 비교할 때 수익이 좀 낮다. 자, 근데 이거 뉴비 기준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내가 뉴비고 소과금 또는 무과금 유저. 음. 그죠, 그죠. 요거는 무조건 상제 사냥터가 돼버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요거는 조금, 어, 과금은 소과금 유-, 유저입니다. 그죠? 자, 요렇게 가는 이유는 대체로 아마 여기 채팅 쳐주시는 분들도 다 비슷할 텐데, 경험치 사냥터에서 빠르게 올려서, 어, 넘어가도 스킵을 해도 결국 돈이 없으면은 이 업그레이드하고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상제 사냥터가 더 좋고요. 그래서 뉴비분들은 항상 사냥할 때는 좀 상제 쪽으로, 그 채팅창 지금 여론 보이시죠? 어, 이렇게 한마음 된 거 지금 처음입니다. <laughs> 그래서 상제 사냥터는 무조건 답이다. 그래서 음, 특히 뉴비, 과금을 하지 않는 분은 경험치만 보지 마시고 시간당 버는 돈 잘 생각하셔가지고, 어, 이, 나중에 막히지 않도록, 어, 잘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중간에 쉬어가는 질문이었고요. 자, 다음. 아, 요거. 요거 우리 채팅창에서 한번 얘기 나왔던 거라서, 자, 요거는 이제 기준은 둘 다 똑같습니다. 자, 일 천왕 나왔어. 천왕 하나 뽑았고 명왕 하나 나온 상태. 주술끼리 원숭이 전설장수 한두 명 정도 있는 뉴비인데 이제 할 것 좀 어느 정도 준비된, 사냥은 잘 되고 있고 스펙업 속도는 어느 정도 일정하게 차근차근 올라가고 있다. 자, 아이템은 그냥 전체적으로 풀공명 또는 풀테셋 일천왕 일명왕 요 정도예요. 자, 요렇다면 여러분들은 조합 장수들부터 먼저 맞출 것인지 아니면은, 어, 아이템 세팅부터 먼저 할 것인지. 음? 조합, 조합. 그 노조 아니고요. 그냥 조합입니다. 조합. 그죠? 조합. 음. 노동조합 아니에요. 자, 조합, 조합. 음. <laughs> 아니요. 그 수수님 저도 그, 어, 걸못 아닌 거 아시, 아는데요. 여러분들 다 거절 아닌 거 아는데 요렇게 해야 제가 또 이제 초보분들한테 좀 쇼츠로 하나 뽑잖아요. 아이, 진짜 왜 그래. 삼 번 지금. <laughs> 자, 학교 다닐 때 신수만 쳐다보고 귀여운데 전설 장수하기 때문에 조합. 그죠? 왜냐면은 경험, 경험치가 이렇게 누수되는 걸 막는 거죠. 예, 장수는, 이 장수 세팅이나, 어, 이 경험치는 되돌릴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가능하면 장수 세팅부터 다 하고, 실제로 아이템 세팅보다 거상은 조합 세팅을 했을 때 훨씬 더, 어, 이 성장한 느낌을 받기 때문에 세져요. 그 실제로도. 그래서 조합이 거상은 무조건 답이다. 우리가 지금 지국 노동조합이 아니라요. 음. <laughs> 아, 자, 모두가 이제 한마음이 돼서 조합이라 외쳤다. 우리 뉴비분들 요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다음. 아, 자, 과금. 자, 예민한 거 나왔습니다. 과금. 자, 캐시. 평소 기준 아님. 어린이날 오월 오일 오고 있죠. 자, 요렇게 패키지를 파는 기간을 기준으로 합니다. 자, 거래방 지전이 안전하다고 함. 무조건 파는 놈들은 다 안전하다 하죠. 우리 상단 형님들, 거래방 형님들 다 이 지전은 내가 직접 손으로 캔 안전한 어, 캐시라, 아, 돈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백 퍼센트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캐시 대비 확실히 비율은 좋음. 어? 이거 좀 나눠질 줄 알았는데. 캐시, 캐시. 거래방 어떻게 참아 한 분 있고. 우리 형님들 배신하네. 거래방 어케 참아. <laughs> 자, 저기 정신 못 차린 사람 한 명 있어요. <laughs> 어, 아, 이거 교육방송 아닙니다. 이거 이제 여기서 메워져요. <laughs> 아, 거의 다 이제 캐시라고 하는데, 자, 보세요. 지금 대부분 캐시인데, 자, 두 분 있어요. 자, 보세요. 어, 거래방 어떻게 참아? 우리 형님들 배신하네. 거래, 거래방 어떻게 참아? 그 다음에 당장은 캐시인데 거래방 한번 맛보면 못 빠져나옴. <laughs> 자, 자, 이거 못 빠져나오는 두 분이 계신데, 자, 이 두 분 좀 설명해 주세요. 왜 못 빠져나오는 거예요? 저, 그, 이름님? 그, 우리 형님들은 왜 배신하나요? 몽몽님, 그, 왜 못 빠져나오나요? <laughs> 자, 검열. 따따따따따따따딴, 딴, 따라라, 따라라. 아, 자, 잡았습니다. 어, 자, 우리 거래방, 자, 에이케이 형님들 제가 두 명 보냅니다. 자, 우리 멍멍님하고 성이름님은 그 캐릭터 명 좀 올려주시겠어요? 예. 아, <laughs> 자, 그 농담입니다. 다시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근데 사실 이게 개인, 저도 개인 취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에이케이에서 대놓고 잡는 느낌은 아니라서, 음, 저도 이제 뭐 그거는, 어, 약간 개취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제 개인 취향은 캐시입니다. 이게 언젠가는 잡힐 거라는 그 불안감이 너무, 어, 좀 좋지가 않고요. 이게 진짜 억울할 것 같아. 내가 팔고 정지는 내가 인정을 하겠는데, 아, 내가 구매를 해가지고 정지당하는 건 진짜 좀 빡치지 않나. 그래서 저는 어차피, 어, 어, 자, 거상도 캐시 누적 보상이 있나. 어, 그건 제, 제가 캐시를 많이 안 해서 모르겠고요. 자, 마지막, 마지막인가요? 잠깐만. 어, 어, 아씨. 자, 여러분 이거 할까요 말까요? 마지막인데 이거 하면 제가 좀 위험할 것 같거든요. <laughs> 아니 근데 김지국으로서 이걸 해야 되는 게 맞습니까? 이거 너무 <laughs> 자, 마지막. 자, 자 그럼 마지막 넘어가 볼까요? 자, 아, 이거, 이거 안 올리는 게 좋겠죠, 여러분. <laughs> 아, 저도 이거 하면서 좀 쎄함을 느꼈어요. 어, 요거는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은 들었어요. 그냥 쇼츠로 몇 개는 올려볼 건데 이거 풀로 올리면 큰일 날 것 같아서. <laughs> 아, 이거 제가 그, <clears throat> 그 뭐야, 지국다모는 안 올릴게요. 자, <laughs> 그동안 김지국 사랑. 음, 아니 그 마지막은 사실 그냥 제가 원래 빼려고 하다가 수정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제 그 안에 폰트도 없잖아요. 그거는 애초에 빼려고 하다가 그냥 이제 여러분들 우리 지금 저희 라이브 맨날 들어오시는 분들은 그냥 이게 뭐랄까 장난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런 거고, 마지막은 저도 편집해서 올릴 생각이 없습니다. 에, 그러면은 우리 뭐야 사냥하고 좀 평온하게, 사실 제 방송 그 뭐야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편안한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 그렇다고 얘기하신 분들이 많아서 어, 제가 또 이렇게 너무 갑자기 흑화를 해버리면 안 될 것 같긴 해요.
늙은이에게 무슨 힘이 있다고?
아, 너무 이게 오랜만에 이렇게 떠드니까 좀 이미 편안한 분위기는 깨졌다고요? 아, 제가 미쳤었나봐요.